저기, 가짜 오빠야.
음,
내가 그렇게 무서워?
아니? 어느 때처럼 사라져가는 나를 바느질로 복구하던 중 우비가 그런 걸 물었다.
진짜 오빠야가 나보고 소름 끼친 적 있다 그래서 상처받았어.
<laughs> 미안해, 내가 대신 사과할게. 그런데 무섭게 하고 싶었던 거 아니었어?
음,
고민하는 우비.
무섭게는 하고 싶어. 오빠야는 무서워하거나 아파할 때 잘생겼으니까.
야, 그- 그래. 우비야, 벌써부터 취향이 너.
그치만 안아주기 싫어하는 건 싫어.
음, 어느 정도 복구된 팔로 우비를 꼭 안아줬다.
<laughs>
그렇게 자꾸 안겨서 놀래키는 거야?
싫어?
싫진 않아. 우비야, 오빠야 하는 말 잘 들으세요.
응.
우비를 안아준 채로 말했다. 우비는 무슨 동물 좋아해요?
삐약이.
우비가 귀여운 병아리를 안았는데,
병아리 아니고 삐약이라니까.
알겠어, 삐약이. 갑자기 파닥거리면서 놀래키면 계속 안아주고 싶을까요?
동물을 책임지겠다고 했으면 그 정도는 감당해야지.
<laughs> 어디서 주워들은 말 갖다 쓰지 말고 네 생각을 말해봐요.
되게 싫을 것 같아.
그치?
기껏 안아주는데 왜 파닥거려?
인용하는 말과 본심이 전혀 다르다. 그리고 보면 우비가 쓰는 다- 어려운 단어나 인용구는 출처가 뭐지? 본인 생각과 다르다는 게 좀 이상한데? 신문이죠?
근데 가짜 오빠야는 계속 놀래켜주면서도 나 안아주잖아.
그야
그건 왜 그래?
네가 나의 소중한 여동생이니까. 우비가 나쁜 생각으로 그러는 게 아니라는 걸 내가 알아서 그래요.
진짜 오빠야도 그걸 알아주면 되잖아.
그런 건 이야기를 해주지 않으면 알아줄 수 없어요. 내 마음을 다른 사람이 알아서 눈치채주길 바래선 안 돼.
말 안 하면 모르는 거야?
그래, 모르는 거야.
어른인데도?
어른도 마찬가지야.
어른, 별거 없네.
<laughs> 어른 별거 없긴 해. 피가 안 섞였는데 어떻게 여동생이에요? 의붓 여동생! 의붓 여동생 있잖아?